안녕하세요. 전국스매싱자랑 운영진 송범주입니다. 그 마스크 착용 의무화의 일환으로요, 전국 스매싱 자랑에서 그 볼빅에서 후원을 받아서 기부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기부 이벤트에 첫 번째로 참여해 주시는 선수를 모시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전 BADMINTON 국가대표 선수 여자 단식 배연주입니다.
아, 그거 제가 해드리려고 하는데.
아, 그럼 제가 하면 안 돼요?
제가 해드릴게요.
그냥 배연주입니다 할게요, 그럼.
제가 해드릴게요. 네. 배연주 선수는요, 어, 이천칠 년 성지여고 시절에 대표팀으로 발탁되셔서요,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, 이천십사 년 아, 인천 아시안게임, 이천십육 년 리우 올림픽에 출전하신 대한민국 여자 단식 BADMINTON 레전드 선수이셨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오늘 첫 번째 게스트로 모시게 되었습니다. 영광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영광입니다. 네. 오늘 제가 이제 유선으로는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 현수막 보시니까 어떠세요?
어, 여기다가 이제 넣어야 되는 거죠?
그쵸? 뭐 스매싱을 여기다 넣으시는 건데 가능하시겠습니까?
네. 네, 좀 한 몇 번 치다 보면은 십 분 안에는 넣지 않을까 싶은데.
네.
<laughs>
이게 참고로, 어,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다른 종목 선수들이, 축구 선수들이 이제 저 했던 챌린지가 있어요.
음.
근데 혹시 이강인 선수라고 알고 계신가요?
어, 네, 알아요, 알아요.
그분 실패하셨습니다.
아, 그 공.
그러니까 자기 종목에 공을 넣는 그 챌린지에 실패하셨습니다. 이강인 선수.
아, 진짜요? 어.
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엔 사실 쉽지 않을 것 같은 도전입니다.
네, 저도 한 번도 안 해봤긴 했는데, 어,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도전에 성공하시면 선수님이 원하는 곳에 그 볼빅에서 마스크 이천 매를 이제 기부할 텐데요.
네. 네.
어디로 보내드릴까요?
어, 저는 제가 이렇게까지 클 수 있었던 거는 모교가 크기 때문에 마산 성지여자고등학교에 기부하고 싶습니다.
마산.
네.
그럼 성공하시면 저희 마산 가야 됩니다. 다 같이.
네, 마산 가야죠.
마산 다 같이. 빠진 사람 없습니다.
<laughs>
네, 다 같이. 그러면 그 마산 성지여고 후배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고.
네. 어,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되게 힘든데, 어, 시합이 많이 없고 하지만 그래도 항상 준비를 잘 해서 좀 더, 어, 국가대표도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, 어, 부상 중, 부상 같은 것도 조금 관리를 잘해서 저보다 더 좋은 선수가 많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오, 콕을 하나만 잠깐만 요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어, 이제 이 정도 사이즈인데 그러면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시도를 하는 거니까 배연주 선수에게 십 분 동안 이제 공을 이제 계속 좀 띄워드리고 십 분 안에 성공을 하실 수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십 분
네.
네. 도전!
조금 몸을 풀고 그럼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 여기에 도전을 한 번만 외쳐주시죠.
도전!
네, 감사합니다.
이랬는데 못 넣으면 어떡하노?
아, 죽여야겠네.
그러니까요. 안 들어갔는데 갑자기?
이제
놀라신 거 아니에요?
자, 전국스매싱자랑 볼빅과 함께하는 기부 이벤트 첫 번째 도전자 배연주 선수, 네, 십 분 시간 드리겠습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
도전!
아, 비슷, 아깝습니다. 오! 오! 후배들아, 기다려라. 오! 오! 후배들아, 기다려라. 들어갔어. 들어갔어.
들어갔어!
이건 조작 안 해야 되니까 들어갔습니다. 예. 들어갔어. 이렇게 금방 될 줄은 몰랐습니다. 괜찮으시죠? 네, 네, 괜찮으시죠?
뭐야? 아, 뭐야, 아,
역시
제가 정확성이 좋은 거예요.
역시
네.
이렇게 일단 이걸 보고 마무리.
나도 민망한데? <laughs>
인터뷰가 있으니까 괜찮습니다.
네.
하시고 싶은 얘기 해주세요. 후배들이 됐던 누가 됐던 다음 도전하는 누가 됐던 간에 하시고 싶은 말씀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네. 어, 처음 하는 뭐 후원 이렇게 마스크 이벤트인데 조금 쉽게 성공해가지고 좀 그렇지만, 어, 좋은 취지로 하는 거니까 저희 후배들한테 마스크 기부해 주시고 다음 도전할 선수를 저도 하나 지목해도 되나요?
네.
어, 케이지씨 인삼공사 김예지 선수라고 있는데 그 선수가 다음 도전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김예지 선수가 롤모델로 배연주 선수님을 꼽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
네네.
그러면 구멍을 조금 줄여서 가겠습니다.
네. 구멍을요?
저희가 저 구멍을 조금 줄여서.
아, 아, 저만큼 정확성이, 음.
근데 너무 쉽게 성공을 하셔서 이게 이렇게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튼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네네. 네네. 감사합니다.